명리에 빠진 지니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재성 중에서 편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은 재성 중에서 정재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정재는 내 것을 아끼고 소중하게 다루는 성분이라고 했다라고 하면, 편재 같은 경우에는 내 것을 활용하고 확장하고 투자하는 개념이라고 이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뭐 정재 같은 경우에는 뭐 꼬박꼬박 차곡차곡 모으는 저축성의 개념이라고 하면, 편재 같은 경우는 모으고 아끼는 것보다는 돈을 활용하고 확장하고 투자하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편재는 뭐 주식이나 펀드 이렇게 각각의 차이점이 있고요. 음, 재성이, 정재나 편재나 둘 다 재성이기 때문에 재성의 큰 틀인 뭐 소유물이다, 현실 성이다, 목적과 목표다, 나의 결과물이다, 마무리하는 성분, 확정하고 판단하는 성분, 또 남자분에게는 여자, 이런 큰 틀은 같지만 정재와 편재의 그 특징은 서로 다르기, 때, 다르기 때문에 오늘은 편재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재의 키워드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편재는 내가 극하는 성분, 음양이 같다, 유동성, 내 것도 되고 네 것도 되는 유동성이고요. 편재는 사업성이고 편재는 경영을 하는 개념입니다. 음, 정재가 어, 경제성이라고 하면 회사에 이제 살림을 하는 이제 경리분들을 떠올리면 되는데요. 회사 살림을 꼼꼼하고 세심하고 뭐 요렇게 하고 저렇게 해서 아껴 쓰고 살림하는 경리의 개념이라고 하면 편재는 경영의 개념으로 보시면 되고요. 역마성으로 항상 바쁘고 분주하다. 편재는 영역 확보이기 때문에 많은 곳을 돌아다니고, 그리고 또 역마성이 여행의 개념으로 그래서 확장의 개념이 된다 보시면 되고요. 한방, 인센티브. 정재가 꼬박꼬박 모으는 매일 매달 똑같은 월급성이라고 하면, 편재 같은 경우는 사업으로 한방, 예, 크게 들어오는 돈, 아니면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뭐 자동차 한 대 팔아서 뭐 한 달 월급이 나오는 이런 인센티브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활용, 어, 아끼고 아끼는 건 정재고, 모으기보다는 활용하고 확장하고 투자하는 개념이고요. 모험성, 정재는 안정을 추구하고 모험을 즐기지 않습니다. 하지만 편재는 모험, 투기, 투자 이렇게 활용하는 그리고 투자하는 개념으로 키워드를 보시면 됩니다. 편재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재의 특징은 성급하고 활동성이 강해서 건강을 해칠 우려가 있습니다. 특히 재생살 구조들이 그런데요. 음, 사주 원국에 편재와 편관을 같이 갖고 있거나 정재와 편관을 같이 갖고 있으신 구조를 재생살 구조라고 하고요. 이렇게 원국에 꼭 같이 갖고 있지 않고 나는 편재만 있고 정재만 있는데 운에서 세운이나 대운에서 편관이 올 때도 재생살 구조가 되기 때문에 이럴 때는 특히 건강에 신경을 쓰셔야 되고요. 아, 나는 편재와 정관, 정재와 정관 이렇게 있는 구조라고 하면 정관도 나를 지키고 아끼고 어, 안정적인 성분이기 때문에 그분들은 그렇게 정관이 있으신 분들은 건강을 챙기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유동성, 네 것도 내 것도 되고 네 것도 되고 네 돈도 내 돈, 내 돈도 네 돈, 빚도 능력이고 대출도 능력이다. 투자를 받는 자를 받아서 활용하고 확장하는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역마성, 항상 할 일이 많고 분주하고 바쁜 사람입니다. 영역 확보를 위해서. 그래서 사주에 재성이 있으신 분들은 굉장히 바쁘게 열심히 살아가는 성, 어, 사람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편재를 갖고 있으신 분들은 역마성이다 보니까 여행을 굉장히 좋아하세요. 그 여행을 해서 그 지역을 가면 그 지역에 내가 꼭 영역 확보를 한 것 같은 느낌이 들기 때문에 편재를 갖고 있으신 분들은 여행 다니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내 마음대로 지배하려는 성분을 갖고 있습니다. 어, 꼭 내 의견이 많다라고 이렇게 내 마음대로 하려고 하시는 지배성이 강해서 뭐 이걸 남성적이라고도 할 수 있고, 일지 이제 편재를 갖고 계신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자기 와이프도 약간 내 마음대로 지배하려는 성분이 있고요. 반대로 이제 정재는 내 부인을 아끼고 소중하게 다루는 성분이고요. 세심하고 꼼꼼하고 여성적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통제하고 관리하는 능력이 뛰어나다. 사업적인 능력, 경영적인 마인드가 뛰어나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연애도 물질적이고 육체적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재성이 강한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연애할 때 뭔가 이제 물질적으로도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결과 중심, 뭐 연애 물질적으로도 받고 꼭 나중에 마무리는 프로포즈를 꼭 받아서 반지 끼고 반지 끼고 어, 내가 남자가 확실하게 나에게 도장을 찍어주길 원하고요. 반대로 이렇게 재성이 없고 인성이 강한 여자분들은 그런 반지 껴주고 프로포즈가 뭐가 중요하냐, 네가 나를 사랑하는 그 마음이면 됐다라는 정신적인 사랑을 중요하고 그 사람과 나랑 지내온 그런 과정들을 중시를 합니다. 그래서 음, 재성이 강한 여자분들은 남자를 볼 때 재적인 능력을 보고 결혼을 해서도 어, 월급 따박따박 잘 갖다 주면 웬만하면 이혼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뭐 인성이 강한 여자분들은 마음이면 됐지. 지금 당장 돈이 뭐가 중요하냐? 너랑 나랑 사랑하며 다 우리 둘이 벌어서 얼마든지 잘 살 수 있다. 이런 마인드를 갖고 있는 분들이 이제 인성이 강하신 여자분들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는 여자 안 맞고 가는 여자 안 잡는다. 다다익선. 이게 이제 편재의 마인드고요. 정재처럼 한 여자를 아끼는 게 아니고 즐기는 개념, 유흥성인 개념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편재가 어, 육체적인 사랑을 좋아하다 보니 뭐 정신적으로 바람날 일은 거의 없고요. 뭐 이제 관성이 이제 정관이 있느냐에 따라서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야 되긴 하지만 이런 모습만으로 보면 아까도 가는 여자 안 잡고 오는 여자 안 맞는 거기 때문에 그냥 여러 여자 만나서 즐기고 하는 개념이지 마음을 나누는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정신적인 바람은 쉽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정재는 한 여자라만 사람만 아끼는 개념이고 이 여자를 만나면 다른 여자는 안 만나요. 근데 예를 들어서 이 여자를 만나다가 다른 마음에 드는 여자가 이제 꽂히면 그 여자만 이제 아끼고 사랑하기 때문에 오히려 정재가 편재보다 정신적인 바람이 날 수도 있 다라는 소지가 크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예를 들어서 일지 편재를 갖고 있고 월지 정재를 갖고 있는 분들, 이렇게 사주에 편재와 정재를 같이 갖고 있으신 분들은 이제 혼잡이라고 하는데, 일지는 이제 내 부인, 내 부인은 애인같이 구는데 밖에만 나가면 정재처럼 구는 여자분들이 나를 정말로 내 부인처럼 나를 아끼고 사랑해주는 사람들이 문 밖에만 나가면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 이제 이런 구조를 보면 뭐 두 집 살림을 한다, 그래 라고 이제 말씀들을 많이 한 구조가 이제 이런 구조인데요. 뭐 예를 들어서 그래서 이제 이 구조가 두 집 살림을 한다 치면 이제 반대로 월, 정재가 일지에 있고 편재가 월지에 있다라고 하면 내 가정에 내 마누라가 더 소중하게 느끼는 거기 때문에 이 구조하고는 약간 틀리다고 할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시지에 이제 관성이 정관이 있는지 일지와 시지의 정관이 잘 합의되어 있다라고 하면 뭐 옛날로는 뭐 바람은 펴도 어, 가정을 버릴 남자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들을 많이 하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즘에는 뭐 그러면 뭐 어떤 여자가 <laughs> 살 여자는 없을 것 같네요. 현대시대에는.
주변의 모든 것을 돈으로 연결해서 보는 습성이 있다. 사업성, 경영성. 뭐 지나가다가 어떤 건물에 뭘 보고 아, 저기는 뭐가 들어오면 잘 될 것 같다. 뭐 저 땅에는 뭘 지어서 분양을 하면 잘 될 것 같다. 항상 이렇게 사업, 사업과 돈과 연결해서 보신, 보는 습성들이 있고요. 모험을 즐기는 성분입니다. 아무래도 모험을 즐기다 보니까 뭐 투자를 크게 하거나 했을 때 위험성이나 부도성이 날 수가 있고요. 아무래도 이제 뭐 리스크가 큰 만큼 그만큼 수익도 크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자도 이 여자 저 여자 만난다. 오는 여자 안 맞고 가는 여자 안 잡는다의 마인드고요. 뭐 정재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여자를 만나고 있으면 아끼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여자를 만나고 있으면 다른 여자는 만나지 않는 특징, 이렇게 차이점이 있고요. 현실적이고 결론을 딱 내리는 걸 좋아합니다. 말이 길어지면 그래서 결론은 뭡니까 합니다. 뭐 이건 어, 재성적인 부분이 판단하고 확정하고 결론 내리는 거기 때문에 맞냐 안 맞냐, 좋다 나쁘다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결론 내는 걸 좋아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건 재성적인 공통적 특징이고요. 보존하고 애용하고 애착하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건 정재, 응용하고 활용하고 다루는 건 편재적인 성분. 그래서 정재는 여자를 아끼고 좋아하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거고요. 편재는 여자를 다루고 지배하는 유흥적인 모습도 있습니다. 유흥적인 모습이 크고요. 다룬다, 경영성, 직원을 다루는 능력이 트, 어, 탁월하기 때문에 이게 이제 사업성으로 연결되는 부분이고요. 편재는 활용하고 다루고 정재는 애착하고 애용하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성분. 재성의 마인드는 가격, 가격 대비 품질 만족, 만족도를 따집니다. 상품의 가치를 따지기 때문에 내가 어떤 물건을 사거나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그 음식이나 그 물건이 그 가격에 만주, 가격에 만족이 돼야지, 안 그러면 굉장히 화가 나는 십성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편재는 이제 과, 과시함, 활용하고 확장하는 거기 때문에 뭐 과시하는 느낌을, 느낌이라고 볼 수 있다라고 하면 정재는 있어도 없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분수것, 아끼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 한번 주머니에 들어가면 잘 나오지 않습니다. 상상을 현실로 만드는 능력은 이것 또한 이제 사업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으세요. 어떤 걸 이렇게 보고 아, 저거는 뭔가 사업이 될 것 같아. 저걸 하면 돈을 벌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하는 생각만 갖고 있는 게 아니고 그걸 현실적으로 만들어내는 사업성이 되게 탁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편재 편관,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재생살이라고 합니다. 저 높은 곳을 향하여 한 번은 반드시 성공하고 잘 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넓히고 확장하면 돈을 조금 더 더 잘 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뭐 사람 심리가 그러지 않을까요? 내가 지금 잘 나가서 조금 더 투자해서 좀 더 확장하면 더 잘 벌겠지라는 심리가 있는 것처럼, 하지만 편재 편관이 있으신 분들은 조심하셔야 되세요. 꼭 확장하거나 무리하면 꼭 망가질 수 있기 때문에 잘 나간다고 확장하거나 무리하시면 안 되고 오히려 가지치기를 해서 축소해서 안정적으로 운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개운법으로는 박수 칠 때 떠나라. 이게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그러니까 잘 나갈 때 오히려 축소한다라는 건 굉장히 어렵지만 편재 편관을 갖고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실천을 하셔야 됩니다. 그럼 잘 운영할 수 있다라고 하시면 돼, 잘 운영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돈 빌려주고 못 받기 때문에 금전 거래는 금물입니다. 그래서 편재 편관 재생살 구조는 돈을 빌려주고는 못 받는다. 편재 정관 빌려주고 받을 수 있음. 음, 정관은 이제 지키고 안정적인 성분이다 보니까 돈을 받을 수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요. 정재가 은행이면 어, 그때도 말씀드렸듯이 정관과 정재가 합을 잘 이룬 사주 같은 경우는 은행에서 이제 금융, 그러니까 은행이나 금융기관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편재 같은 경우는 이제 주식시장에서 근무하는 사람이 많다. 굴리려고 하고 투자 투기를 하는 성분이다 보니까 은행보다는 주식시장에 더 어울리는 성분이고, 편재가 은행을 다닌다라고 하면 어, 은행 업무도 이제 대출 업무 같은 거, 이렇게 빌려줘서 굴리는 이런 걸 맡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뭐 정재가 이제 장사 개념이라고 하면 편재는 이제 사업 개념, 정재는 월급처, 월급제로 한 푼 두 푼 따박따박 모으는 거라고 하면 편재는 이제 인센티브 건 by 건으로 한 방에 이렇게 들어오는 거, 정재는 여성적이고 음적인 부분이라고 하면 편재는 남성적이고 양적인 부분이다. 오늘은 편재, 재성 중에서 편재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 편재의 특징은 이제 편재가 아까는 이제 편관을 갖고 있을 땐 재생살 구조고, 뭐 빌려줘도 돈을 못 받고, 또 편재와 정관이 있으면 정관의 십성 성향으로 안정적이고 지키는 성분이면 돈을 빌려도 받을 수 있다. 이런 것처럼 편재의 특징을 갖고 그걸 머릿속에 심어 두시고 나서 어떤 십성하고 조합했을 때 또 어떤 성향이 나오는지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큰 틀로 보시는 게 더 중요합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